교지 편집반 시 부분에서 은상도 받았어요. 가을을 느낄 때 나는 생명이었다. 예. 안녕하세요. 연구위원으로 일하고 있는 박혁입니다. 중장기적인 정책이나 관련된 법안들에 관해서 이렇게 연구하고 보고서나 이런 것들을 작성해서 당에 이렇게 올리는 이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대학에서 그 강사로 정치학을 공부하고 있었는데 현실 정치에 뭔가 좀 기여도 하고 싶고 민주당은 제가 항상 지지하고 있었던 정당이기 때문에 시험 보고 면접 보고 이랬는데 잘 됐습니다. 그때 그 저를 채용해 주신 분이 왜 꼭 여기서 일하고 싶으십니까? 그래서 다리를 불태우고 왔다. 여기 아니면 이제 제 삶이 <laughs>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. 그래서 항상 아이디어나 문제의식은 있는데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, 이게 핵심이거든요. 너무 괜찮네 해서 가서 얘기를 해보면 그런데 이 부분은 어떻게 할 건데, 그러면 이제 거기서 아, 저기까지는 미처 생각 못했네. 그래서 그런 부분을까지도 생각하려면 그렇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
그러면 한번 가방을 이제
논문 쓰기를 많이 가르쳤거든요. 강사할 때. 아주머니들인데 나이 드셔가지고 논문 쓰기가 힘드셔가지고 제가 논문 쓰기를 좀 지도해 드렸는데 학위를 받으신 분들이 고맙다고 이렇게 선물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편해요. 편하고 무엇보다도 이게 좀 젊어 보이는 것 같아서 키 작은 사람은 무조건 이 네이비색이라고 어떤 디자이너가 말해서 예, 지갑입니다. 지갑. 여기 이제 보면 민주당원 박혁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국회의원 중에 오영환 의원이라는 분이 계세요. 그 소방관 출신. 그때 제가 선거 지원을 갔었어요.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인연이 계속돼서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챙겨주시고 이러는데 이거는 제 생일 때 선물로 이렇게 보내셨더라고요. 이게 그래서 요거는 작년부터 꿈이 하나 생겨가지고 60살 되면 기타리스트가 되겠다. 그래서 토요일, 일요일에는 기타를 배우러 다니거든요. 그래서 지판 잡는데 좀 좋을까 봐서 이렇게. 이것도 피크도 같이 가지고 다녀요. 이거는 우리 아들이 그 가방에다 그냥 몰래 넣어놓은 건데 아이클레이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아빠한테 행운이 오라고 자기가 만든 것 하나씩 그때마다 하나씩 넣어놓고 이러는데, 뭐 이거는 수첩이고 민주연구원 수첩이고, 주로 그때그때 뭐 아이디어 생각나는 거 있으면 여기다 적고, 비밀 저런 게만 해서 후보의 지지율의 비밀 이런 거.
그 다음에는 이제 주로 책 들고 다니는데, 고등학교 때 교지 편집반 호남예술제라는 데 가가지고 시 부분에서 은상도 받았어요. 생명이라는 시였는데 가을을 느낄 때 나는 생명이었다. 이제 요즘에는 그 작가의 꿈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책은 이미 한 권 냈는데, 그래서 막 책 광고해도 돼요? 이솝에게 배우는 민주주의라는 책이, 아 이거는 저 안경, 이제 옛날 제자가 밥 먹자 그러면서 선물 사와가지고 뭔가 패셔너블 해주고 싶을 땐 한번 써보라고요.
쓰세요?
안 써요, 거의. 우리 아들이 해준 거 바람돌이? 바람돌이? <laughs> 둘째 아들이 저한테 만들어준 건데 이 세상에 제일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우리 둘째 아들 같아요. 초등학교 3학년은 자기 엄마만 좋아하고 초등학교 1학년은 저만 좋아하고, 엄마는 안 나오는데 애가 먼저 나가자 아빠 오늘 고생했어 막 인사해주고, 그리고 같이 항상 자요 저랑. <laughs> 저희 민주당이 부족하고 뭐 국민들에게 보이는 모습들 해온 것들이 부족하고 이럴 텐데, 저를 포함해서 많은 당직자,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이렇게 좀 더 나은 나라, 그다음에 국민들을 잘 섬기고 모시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그 점은 좀 이렇게 잘 봐주셔서 이번 대선에서 좋은 선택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